라마드 뭔 단어인지 모르겠어요. 대충 이제 보면 아실 겁니다. 간단한 게임이고요. 커피 and 디저트가 필요하죠. 저 케이크를 얻는 게임이에요. 간단하죠? 찍고 아! R키를 누르면 리트구나. 오케이. 혜미 시점이냐고? 아! 왜 내 시점이야? 너희와 나의 시점이지. 다리는 작지. <laughs> 안전뱅이 씨발. 안전뱅이라고! 안전뱅이 곰돌이. 아, 네. 혜미 케이크 먹고 싶다. 아, 벌써부터 짜증. 화가 나는데? 아니, 집으라고 병신아! 아이, 씨발. 이거 안 닿는데. 아, 상다리를 끓으라고? 아, 버튼 누르면 막 개새끼야! 이렇게 나온 줄 알겠네. <laughs> 식탁 내려치기, 오케이. 아, 일어날 순 없어. 일어날 순 없어. 왠 줄 알아? 진정한 게으름이 진정한 귀차니즘이란 똥 쌀 때, 오줌 쌀 때, 커피 마실 때 아니고, 그러고 아니고서는 절대 일어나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왜냐? 그것이 앉은뱅이의 삶이기 때문에. 반대편 못 쓰냐고? 네. 아! 아예! <laughs> 아, 잠깐만.
포크에 꿀을 묻히자고? 그래, 꿀이 왜 있겠어? 아니야, 그냥 우리 이거나 먹자. 이것도 잘 던지면, 어? 나이스 샷. 다리를 끌어보자. 아우, 씨. 꺼져봐, 씨. 아우, 존나 거슬리네, 이거. 조금씩 당겨지는 것 같아. 얘 살살 밑에를 긁어. 아, 꿀이 막는 건가? 아, 빨리 앉아. 안 돼! 안 돼! 씨발! 아, 밑에 꿀을 어떻게 처리하지? 아, 잠깐만. 자, 꿀단지에서 꿀단지를 맞춰. 자. 오케이, nice. Nice. Nice, nice. 됐다, 됐다. 살살살, 살살살. 이 정도면 닿겠지? 아, 씨발. 안 됐네? 안 돼, 안 돼, 넘어가지 마, 넘어가, 넘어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아, 야, 야. 어머머머머머, 세상에 무슨 일이래니, 이게? 떨굴 것 같은데? 찍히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? 울려지 개킹 받는다고? 내려봐. 아, 식탁 여기 끝에를 빵 내려쳐고 너무, 야, 그 되겠니? 안 되잖아. 오, 넘어가지 마라. 어.
가랭이 사이에다가 포크를 넣고. 씨발, 이게 왜? 아, <laughs> 어? 아, 안 돼! 안 돼! 야, 이게 왜 안 나와? 아까 방금. 아, 다시. 아까 이게 제일 희망이 있었어. 자, 따이? 어. 아, <clears throat> 다시야. 오케이, 오케이. 처리했어, 처리했어. 다시. 살살. 혜미랑 비슷하다고? 저와 똑같은 앉은뱅이인 거죠. 짐승의 삶. 전 사실 곰이었던 거임. 클렘이 욕도 배웠다. 씨바, yes, 씨바. 살살살. 스무스하게. 오호호호. 오, 네, 네, 네. 아, 딱 안 닦고? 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. 성격대로 하면 안 돼. 왜냐? 살짝만 건드려도 저 되게 예민하더라고요. 이건 닿겠지? 안 닿아, 안 닿아, 안 닿아, 안 닿아. 딱 봐도 안 닿죠? 이게 가랭이 사이로 잘 넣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이렇게 열받는 게임이었나? 내가 잘못 알고 갖고 온 것 같아. 게임을 잘못 갖고 온 것 같은데. 닿는다! 아니, 이게 왜 안 닿아? 아니, 존나 어이없는 게임인데 좀 닿았잖아요, 이거.
아, 개킹 받네, 이거? 병신 같은 게임 누가 갖고 온 거야? One, two. 너무 멀리, 멀리, 멀리 던졌는데? 자, one, two, 아래로. 45도 아래, 5시 방향. 아, 씨발. 아니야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뭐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다시, 다시. 치아라, 마, 치아라. 오. 오. 와, 나이스! 혜미는 드디어 케이크를 먹게 됐어요. 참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앉은뱅이 혜미는 케이크와 커피를 먹게 되었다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이런 똥게임이었어요. 끝입니다. 예. 이 게임은 이게 끝이에요. 진짜로. 스테이지 없어요. 그딴 거 없음. 자, 1부 끝. <laughs> 어마어마한, 어마어마한 볼륨. 박수 칠 때 떠나는 게임. 갓게임이야? 영웅까지 있어? <laughs>